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진입니다. 이제 8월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시아 시장은 8월 이제 마무리됐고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오늘 밤에 마무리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8월 자산시장 정말 고생을 바가지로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시작은 엔캐리 unwinding으로 시작해서 마무리는 또 엔비디아가 하는 그런 모습, 시장 흔드는 모습으로 시작해서 흔드는 모습으로 끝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러한 재료가 중장기적으로 계속 악재로 남아있는 그런 재료는 아닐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짧고 강하게 나타나더라도 이런 재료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고, 이게 9월로 넘어간다 해서 다 해결이 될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재료가 반복된다라기보다도 시장의 변동을 줄 자료들 또 재료들은 계속 반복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피곤함이 8월로 마무리되는 게 아니라 반복될 것이기 때문에 투자 심리 관리도 중요하고 체력 역시 마찬가지로 중요하죠. 몸이 지치면 버틸 수가 없는 것이니까요. 해외 시장 쪽에서 이 얘기는 자주 거론이 됐었는데요. BOA 쪽 자료요. 선거가 있는 해에 미국 시장 월별 평균 수익률이거든요. 그러니까 선거가 있었던 해, 그러한 때만 모아가지고 통계를 낸 자료인데, 선거가 11월에 있기 때문에 9월하고 10월은 불확실성이 극대화되는 그 상황에서 조정을 보였다 이거죠. 그래서 8월이 지났지만 이런 모습이 기다리고 있다, 이런 좀 공포스러운 얘기도 있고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올해는 8월이 참 피곤했었던 그런 흐름이었잖아요. 그렇다면은 뒤쪽은 좀 상대적으로 덜 피곤해졌으면 하는 예상보다는 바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지수 흐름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8월 얘기하고 있으니까 월봉을 한번 보면은요. 다우 같은 경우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도지 형태라기보다는 이건 뭐 양봉에 거의 가깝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래쪽으로 쭉 빠졌다가 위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S&P도 비슷한 모습인데 몸통이 작죠. 다우 같은 경우가 좀 상대적으로 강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나스닥은 7, 8월 모두 다 음봉이고요. 거의 도지 형태 음봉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가장 안 좋은 모습이죠. 엔비디아가 마무리로 한 방 더 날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러셀 2000 같은 경우도 나스닥하고 비슷한데, 러셀 2000은 나스닥보다 강한 게 7월에 양봉을 만들었거든요. 8월은 나스닥과 비슷한 음봉인데 나스닥보다 조금 더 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엽기적인 것은 니케이 225요. 이런 모습입니다. 쭉 빠졌다가 거의 다 올라온 그런 모습이요. 이 낙폭이 참 대단하죠. 4만 포인트 왔다 갔다 하다가 3만 300까지 빠졌잖아요. 4만 포인트부터 이렇게 놓고 보면은 25%가 빠졌다 이렇게 봐야 될 텐데, 그래서 이번 하락이 엔캐리하고 연관돼서 해석할 수밖에 없죠.
엔캐리가 unwinding 돼서 해외 쪽에 매물이 쏟아지는 그런 경우도 있었겠지만 엔캐리의 진앙지이기도 하고 엔캐리를 해서 일본에 투자한 경우도 많았을 테니까 충격이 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걸 다 끌어올렸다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매물 폭탄 맞고 돌아섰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이러한 점들이 8월 초에 나타났었던 자산시장 흐름이 엔캐리 unwinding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하나의 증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끝으로 코스피요. 충격을 먹은 건 거의 뭐 니케이 수준이다 이렇게 봐야 될 텐데 회복이 좀 많이 느립니다. 한국 시장 디커플링 얘기는 당분간 좀 그만하려고요. 좋은 얘기도 자꾸 하면 질리는데 한국 투자 비중이 많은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얘기는 좀 당분간 자제하려고 합니다. 8월 흐름이 이 정도로 좀 안 좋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피곤했었던 그 기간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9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8월 지나면서 이제 9월 들어가면은 당연히 FOMC 회의가 눈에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Fed 쪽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텐데 한마디로 Fed watch 하면서 힌트를 찾아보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8월 국채 입찰은 다 마무리됐죠. 국채 입찰 일정 보면은 8월 중장기 국채 발행 일정 마무리되면서 이렇게 텅텅 빕니다. 이 화면 보면 부담이 많이 덜어지는데 이번 주에 있었던 그 후반부 국채 입찰 일정 보면은 2년물 약간 그럭저럭이었고요. 5년물 괜찮았고 7년물도 그럭저럭 넘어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5년물이 항상 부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부담되는 게 오히려 무난히 넘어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수급 쪽에서도 Fed나 재무부가 좀 신경을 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금리가 좀 불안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 보였죠. 순간적으로 3.7 아래까지 내려갔었던 10년물 금리가 지금 3.8 넘어선 다음부터 계속 3.9 쪽을 향해서 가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거든요. 제가 재진입 시점 같은 경우는 이제 3.9 도달하면서 넘어서면서 4 정도까지 향해서 간다라고 한다면 분할 매수 한번 해볼 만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직은 거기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있지만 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왜 올 수가 있는지 그것도 또 말씀을 드리고요. 금리 쪽으로는 막연한 낙관보다 레인지를 정하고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시기에 따라서 도달할 수 있는 금리 목표도 틀려지는 것이죠. 그 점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최소한 올해 말까지는 금리 인하 사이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속도를 보면서 우리가 가늠해야 될 테고요. 내년 일은 선거 끝난 다음에 다시 보셔야 될 것 같고 경기 사이클하고도 연동되니까 올해 말까지의 흐름을 예상하면서 시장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10년물 국채금리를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모기지 쪽이 좀 빠르게 내려오고 있다 이 말씀 드리고 있잖아요. 맨 위가 30년물 모기지고요. 가운데 녹색이 15년물 모기지고요. 맨 아래는 비교하려고 10년물 국채를 넣어놨거든요.
모기지가 상대적으로 좀 빠르게 내려오고 있고 최근에도 계속 하락 추세인데 10년물은 계속 저점 찍고 옆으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올라갈 때도 빠르고 상대적으로 크게 올라갔다가 빠질 때도 그와 반대되는 모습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모습에 대해서 Fed 쪽에서도 계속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Fed 쪽에서 나오는 얘기를 보면서 이 FedWatch 하면서 시장에 힌트를 얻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이러한 자료 나오면서 모기지 쪽 자료 나오면서 Case-Shiller 주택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찍는다. 그리고 주택 관련한 지표들 계속 내보내고 있잖아요. 근데 주택 지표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Case-Shiller 주택지수는 또 사상 최고가를 찍는 이런 모습이요. 금리 하락 나타나면서 과연 이게 꺾일까 하는 그것도 관심이죠. 아직 그거에 대한 자료가 나오고 있질 않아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런 모습 보면서 버블의 극치다 이런 얘기하고 있죠. 지금 실물 경제와 괴리가 너무 큰 거 아니냐 이 얘기 나오면서 금리 인하하면서 매물 쏟아지면은 주택시장이 조정 크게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Fed 쪽의 시각은 또 어떻게 보고 있는 것인지 그것도 궁금하기 때문에 자료가 나오면은 또 한번 보면서 말씀 다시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직까지는 Fed의 스탠스가 주택 관련해서는 분석 단계 정도에 들어간 상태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료 나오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런가 하면은 Fed의 대차대조표 관련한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FOMC 회의 때도 중요하지만 quarterly refunding이 10월에 있기 때문에 이 QT 관련된 얘기도 굉장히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달라스 Fed의 로리 로건 총재나 Fed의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 쪽 발언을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로리 로건 총재는 8월에 스피치가 없었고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는 원론적인 얘기만 했거든요. 그래서 힌트를 얻지 못하고 있는데 캔사시티 Fed 쪽에서 미국 재무부하고 뉴욕 Fed 쪽에서 나온 자료를 모아가지고 또 분석을 또 하나 내놨습니다. 위기 대응 때마다 Fed가 재무부에서 발행한 중장기 국채를 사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유동성 공급을 했는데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Fed의 대차대조표에 속한 중장기 국채가 위기 때마다 duration이 길어졌다라는 그 얘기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도 그런 모습이 나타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보유 국채 duration이 길어지고 있다라는 그 뜻이죠. 그리고 그러한 모습 때문에 금리 수준도 많이 낮췄다라는 겁니다. Fed가 중장기 국채를 사주면서 중장기 국채 금리가 많이 낮아졌다라는 것이죠. 이 표에서 나타나고 있는 거는 Fed 때문에 얼마나 금리가 낮아졌는지 그거를 가늠하는 그 표인데 1%를 넘나드는 그런 모습이죠. 이걸 또 분석한 자료가 따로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자료까지 가면은 좀 너무 깊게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나중에 따로 기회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Fed가 시장 개입하면서 보유자산의 국채 duration이 길어지고 그것이 시장 금리를 많이 낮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얘기하고 있는 것은 그러한 모습이 위기를 지나면서 다시 duration을 축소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대차 대조표에서 bill의 비중을 좀 높이겠다. 그리고 중장기 국채 비중은 좀 낮추겠다. 이 얘기거든요. bill 보유량이 좀 많아져야 된다라는 건 지난번 분기 refunding 때부터 계속 Fed나 재무부 쪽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할 때나 시장 개입할 때, 그리고 다시 위기가 생겼을 때 시장 대응하기가 더 효과적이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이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QT 얘기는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거론하기가 좀 그렇지만 미국 재무부의 quarterly refunding하고 연결해서 생각을 해본다면요. 지난 7월에 확정한 게 이번 4분기까지 발행량이잖아요. 이 빨간색 막대기가 중장기물이란 말입니다. 그게 약간씩 줄어들고 있죠. 그리고 bill 발행 자체도 좀 상대적으로 좀 적어졌는데 4분기에 전체적으로 국채 발행량을 줄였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타난 것이고, 그 다음에 나타날 때 만약에 중장기물을 좀 더 줄이고 만약에 bill 발행을 늘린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은요. 시장에 주는 시그널이 두 가지가 될 수 있죠. 금리가 향후에 낮아질 것이다. 하나하고 유동성 대응이 더 강해질 수 있다. 이러한 두 가지 정도의 시그널을 줄 수 있죠. 중장기물 발행이 많아질 때는 그러니까 금리가 상대적으로 낮을 경우에 중장기물 발행을 많이 늘렸죠. 그리고 금리가 올라가면 좀 줄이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고요. 2020년 같이 제로 금리 들어갔을 때요. 이때 팬데믹 때문에 제로 금리가 들어갔었던 그때잖아요. 그때 발행량을 많이 늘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금리가 좀 내려갈 테니까 발행량을 좀 적게 줄인 다음에 금리가 낮아지는 그런 시점에서 다시 발행량이 늘어난다. 이렇게 본다면은 금리가 점차 이제 앞으로 내려갈 것이다. 그 시그널을 주는 거하고 마찬가지죠. 그래서 quarterly refunding 때 중장기 발행물을 좀 지켜보자라는 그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QT가 나올 때마다 단기물 발행을 늘려서 정책 대응을 쉽게 할 수 있게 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은 단기물 발행하면 만기가 빨리빨리 돌아오잖아요. 그럼 QT 중단하거나 뭐 할 때 만기물이 짧으면 짧을수록 대응이 좀 더 빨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QT라는 게 만기가 돌아온 것을 롤오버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잖아요. QT를 하거나 축소하거나 그 만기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단기물로 대응하는 게 정책 대응에 있어서는 효과적이고 또 빠른 대응이 가능하죠. 그리고 위기가 나타나면은 금리 낮추면서 단기물 줄이고 중장기물을 늘리는 그런 정책 대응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부채하고 duration을 맞추는 것도 쉬워지죠. 예를 들어 RRP하고 연동해서 bill을 발행을 하면은 자산과 부채의 금리를 연동해서 거의 맞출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도 생기죠. 그게 Fed 쪽에서 거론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국채 발행 관련한 분석 자료들은 이번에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런 자료들이 계속 나오면서 시장과의 소통도 하고 분위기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시그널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Fed watching을 할 때 이런 자료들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번 주에 찾아볼 수 있었던 의미 있는 분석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앞으로 9월 FOMC까지는 좀 시간이 있으니까 어떤 시그널들이 나오는지 관심 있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정들 살펴볼 때 8월 말에 물가지표 이제 나온 다음에 9월 들어가면은 제조업 PMI나 서비스 PMI 같은 이런 지표들 나오죠. 제가 지난 방송 때 리치몬드 Fed 쪽에서 이런 제조업, 서비스업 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 말씀 드렸잖아요. 차별화가 나타나고 제조업 쪽이 상대적으로 안 좋은 모습이야. 9월에도 그러한 지표가 나타나면서 시장 쪽에 약간 부담을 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한 분위기가 나타날 때 Fed나 재무부가 또 어떤 시그널을 줄지 그것도 관심이 가는 것이고요. 그리고 9월 6일에 뉴욕 Fed의 존 윌리엄스 총재가 발언을 하거든요. 이때가 블랙아웃 기간 들어가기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여태까지는 QT 관련한 얘기도 안 나오고 유동성 관련한 얘기들이 잘 안 나왔었는데 이제 Fed 쪽 자료가 그런 얘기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때문에 과연 9월 6일에 존 윌리엄스 총재가 과연 무슨 얘기할지 그것도 또 관심이 가요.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이 블랙아웃 기간 들어가면 그 다음 주에 바로 ECB 통화정책 회의 나오고 FOMC 회의 열리고 BOJ 통화정책 회의로 이렇게 회의가 밀집돼 있거든요. 7, 8월이 지나갔지만 9월에 들어가면서 이러한 시그널들을 좀 찾아보고요. 블랙아웃 기간 들어서면서 통화정책 회의들 이거 보내면은 어느 정도 10월에 윤곽이 잡힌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9월부터 유동성이 좀 개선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세금 신고 마감이 15일이거든요. 그것을 전후로 해서 통화정책회의가 위치하고 있고요. 결국 중순 지나면서부터는 유동성 흐름에 변화가 생기고 강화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일단 재무부 쪽 현금 잔고를 놓고 보더라도 15일 전후로 해서 현금 유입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10월은 좀 더 여유가 생기는 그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9월달, 10월달은 전통적으로 선거가 있는 해 안 좋았었던 기간인데 8월에 두들겨 맞았기 때문에 먼저 조정을 받은 것도 있고 유동성의 변화를 좀 살펴보면서 시장 흐름 가늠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엔달러 흐름 보면서 금리 생각하자라고 했죠. 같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쏠림 현상도 주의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돼요. 달러 좀 약해지는 모습 나오니까 더 약해진다.
또 금리 내리니까 더 많이 내려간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엔달러 당분간 140에서 160, 10년물 국채금리 3.7에서 4.0. 1차적으로 이런 정도를 놓고 보고요. Federal Fund Rate가 어디까지 진입하는지 내년 상반기 경기 흐름을 가늠해야지 이 두 가지에 대한 결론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9월 들어가서 나오는 경제 지표들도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이고, 그것에 이어지는 유동성 관련한 얘기들을 좀 관심 있게 지켜보자라는 얘기입니다. 8월 정말 피곤했었던 한 달이었습니다. 근데 9월은 찾아봐야 될 게 많은 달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변화가 시작되는 그런 달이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긴 시나리오의 본론으로 들어갔고 결론을 위한 퍼즐들이 계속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8월보다도 더 집중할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투자 심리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고 체력 관리도 그래서 더 중요하다, 이 말씀 드린 것입니다. 주말에는 제가 좀 더 깊은 내용, 의미 있는 내용 찾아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